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이지바이오입니다. 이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뭐 특별히 매수 주체는 없어요. 그냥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갔다. 일단 수급상으로는 안 좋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면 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는 이제 슈팅이 나온 거예요. 슈팅이 나온 상태에서 요 추세세 하단을 지켜주면서 이제 양봉이 뜬 떴는데, 여기서 이제 더 강하게 올라가야 되겠죠. 그럼 이제 얘네들은 없어진 거고, 없어지고 그냥 단순 N자로 여기를 넘어가게 된다면 크게 갈 수도 있어요. 그 갭이 떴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N자형이 일단 최우선 N자형 이렇게 요 저점을 다지 않는다면 요 슈팅 나오면 뭐 만 천 원이나 뭐 이렇게 더 갈 수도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사월 이십날 말씀드렸는데 하락의 목표치는 좀 덜 주고 올라갔어요. 그럼 얘는 일단 없어진 거죠. 대칭의 목표치는 안 주고 그냥 하락 N자형으로 빠진 상태에서 rebounding이 나왔으니까 꼭 없어졌다 보시고, 얘도 없어진 거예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저항이 또 생겼어요. 여기 예? 팔천삼백이십 원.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팔천구십 원 정도 가서 눌렸다가 지켜주면 요런 N자형이 나오는 거잖아요. 눌리고 또 지켜주면 다시 이런 N자형. 여기서 눌리고 지켜주면 요런 N자형으로 가던가 아니면 여기서 요런 N자형 정도로 갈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고점을 살짝 넘어갈 수 있지만 현재 상태에서 요 N자형이 최우선 N자형. 요렇게 올라가는 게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죠. 뭐 얼추 뭐 구천칠십 원. 그다음에 이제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. 요 정도 간. 크게 올라가면 뭐 만 이백 원 정도. 그리고 이제 얘 마지막 추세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긋는 추세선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요 하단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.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 내려오기 전에 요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좀 강해요. 칠천삼백 원. 여기를 이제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조그만 N자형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rebound 나오고 요게 칠천삼백 원. 여기서 못 넘어가면 다시 빠지겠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이제 현재 상태에서 잡을 수 있는 큰 N자형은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렇게 잡으면 그럼 육천육백 뭐 삼십 원 정도 되는데 육천육백삼십 원이 여기서 봤을 때 예, 요 고점이나 이쪽 구간이 지지라인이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대칭으로 빠지는 자리는 뭐 오천구백칠십 원이나 요 구간대도 밀릴 수 있다. 근데 얘는 웬만하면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